목포에서 최고로 노래 잘하는 가수분을 제가 모시고 왔어요. 이분은 이제 목포에서도 유명하지만 부산, 제주도 그쪽에 가서 엄청 노래를 많이 부르고 직접 작사, 작곡까지 다 하시는 분이에요. 김호현 가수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건강하세요. 아이고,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르신들 건강하시고요. 박수를 많이 치시면요, 건강해지시고 오래오래 사신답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자, 못 부른 노래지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무슨 노래 먼저 갈까요?
주십시오. 아무거나 주십시오.
아, 꽃피는 유달산 우리 지금 유달산 봄꽃 축제가 이달 말부터 시작하거든요.
예.
근데 거기는 우리 어르신들이 못 가보더라도 여기서 유달산에 개나리꽃, 진달래꽃, 벚꽃, 목련꽃 많이 펴요. 그 꽃피는 유달산이라는 노래를 직접 만드셨어요. 그래가지고 목포를 굉장히 전국적으로 다니면서 홍보를 많이 하시는 가수분이 바로 이 위대하신 분입니다. <laughs> 꽃피는 유달산 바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달산 사막동산 날개짓하듯
2, 3, 4.
꽃피는 유달산 바라보니 승만이 일등바위 날아앉아 추억이 넘쳐오는 이바위 벚꽃 소리에 눈물 흘리고 길 맞춰보며 그저 바라보니 내 사랑 달빛 아싸.
고화도 여기 앉아서 유달산 바라보는 산고개 그림 같은 가슴머리 시선을 춤을 추고 아름답구나. 고도 있어 눈물 흘리고 얼굴이 보는 오직 돌아가리. 내 사랑 딸기 내 사랑 딸기 네, 고맙습니다. 제가 춤을 못 춰요. 춤을 못 춰가지고 우리 저 류단장님한테 춤 좀 이것 좀 가르쳐주라니까 안 가르쳐주더라.
다음에 꼭 가르쳐드릴게요.
<laughs> 예.
서로 바쁘니까 시간이 없어가지고 다음에 꼭 이렇게 짝꿍 돼가지고 춤 안무까지 딱 맞춰가지고 다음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꼭 그렇게 해주세요. <laughs>
다음 곡 우리 아들 딸아 사랑한다 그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아들, 딸 사랑한다라는 노래를 제가 만들면서요. 누구나 다 부모님들이 자식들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나는 특히 우리 애들한테 해준 것도 없는데 너무나 착실하게 잘 커가지고 좋은 직장 얻어서 가고 그래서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들, 딸 사랑한다 하고 노래를 만들어봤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새우장에 쉴 새 없이 꿀꿀 소리가 내려 모진 소리 들어가는 태양빛에 독특한 얼굴 귀한 세상 눈물바대 자식 하나 잘 되라고 두 손 모아 기도했건만 가진 것은 없었어도 욕심 없이 잘 자라준 아들아 내 딸아 사대사신 육천홍애기 어딜 젊던 청춘아 눈물 질질 기도했네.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는 날까지 행복하게 살아가보자. 새우장에 쉴 새 없이 허리끈 졸라매며 모지소리 들어가며 태양빛에 독특한 얼굴 귀한 세상 눈물바대 자식 하나 잘 되라고 두 손 모아 기도했건만 가진 것은 없어서도 욕심 없이 잘 자라준 아들아 내 딸아 사대사신 육천홍애기 어딜 젊던 청춘아 눈물 질질 기도했네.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는 날까지 행복하게 살아가보자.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는 날까지 행복하게 살아가보자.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어때요? 어르신 노래 어떻습니까? 좋아요? 아, <laughs> 건강하세요. 예, 저도 어머니가 계시고 아버지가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보면 어머니 생각나고 아버지 생각납니다. 어쩌든지 건강하시게 사십시오. 오래오래 사십시오. 네, 예, 감기가 있어가지고
PCR 검사를 해야 되는데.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요. 목소리가 좀 안 나왔어요. 그런데 한 곡 더 할까요?
예, 당연히 하셔야죠.
예. 달리는 인생길을 이 노래는 달리면서 열심히 살자고 만든 곡입니다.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예.
예, 큰 응원의 박수 부탁합니다. 달리는 인생길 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최고지 않아요?
최고예요.
예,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가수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제가 봤을 때. 달리는 인생길 갑니다.
내 운명의 시계바늘을 네 맘대로 딱 돌려놓고 앞만 보고 달려가는 저 세월아, 네가 정말 야속하구나. 한 번쯤 뒤돌아보며 천천히 쉬었다 가자. 무정한 세월 참을 수 없구나. 타는 가슴 애간장만 녹는다. 인생열차 승차권을 한 장 들고 달리는 인생길. 춤을 제가 못 춰가지고요.
너무 잘 치네 우리 영수. 내 운명의 시계바늘을 네 맘대로 딱 돌려놓고 소리 없이 달려가는 저 세월아, 네가 정말 약속하구나. 한 번쯤 뒤돌아보며 천천히 쉬었다 가자. 이 얄미운 세월을 참을 수 없구나. 가는 가슴 애간장만 녹는다. 인생열차 승차권을 한 장 들고 달리는 인생길. 인생열차 승차권을 한 장 들고 달리는 인생길.